오늘은 저희 뉴스버스 단독 기사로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대선 과정에서 그 대장동, 소위 말하는 대장동 개발 사업자인 김만배 씨 누나가 윤석열 대통령 부친 집을 사준 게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네. 네.
그 당시에 윤석열 캠프 쪽에서는 우연한 거래였다, 그리고 정상적인 거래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쪽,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김만배 씨 측에서 나온 얘기인데, 이게 사전에 윤석열, 그 당시에는 검찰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이었는데 윤석열 대통령 집인 줄 알고 매입을 했다.
부친의 집인 줄 알고.
예, 부친의 집인 줄 알고 매입을 했다.
네. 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로또 우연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결국은 로또 우연은 아니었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 문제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태현 기자, 그 얘기를 하신 분은 뭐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죠, 지금.
네. 그쵸. 밝힐 수 있었으면 저희가 기사에다가 <laughs> 실명을 썼겠죠.
네, 그랬겠죠.
네.
네, 간단하게 어떤 측근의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만 좀 얘기를 한번 좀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김만배 씨의 누나가 이 연희동 그 윤석열 대통령 부친 자택을 샀는데요.
네,
그 당시에 이제 대출을 받아서 산 걸로 이제 그 등기부 등본에 뜹니다.
네.
저희 기사에도 사진이 나와 있는데 그 등기부 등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런 거죠.
네.
그 측근의 얘기가 대출금을 받아서 대출을 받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저기 좀 얹어서 보태서 샀다, 이런 얘기였다는 거잖아요.
네. 자금을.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실제 대출을 받았더라 이거잖아요, 지금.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계약금 2019년 4월에 이제 윤 대통령 부친 집을 매입할 때, 그 김만배 씨 누나가 매입을 할 때 계약금을 포함해서 몇 차례 이제 나눠서 잔금을 지급했는데, 2019년 7월 2일 잔금 7억 원을 치르던 날 매입한 집을 담보로 모두 이제 13억 원을 대출을 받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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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매입한 이후에 이제 근저당 설정도 있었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김만배 씨가 이에 상응하는 거의 한 20억이 조금 안 되는 돈을 줬다라는 게 이제 저희가 파악한 보도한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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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을 저희들이 이제 그 논란이 됐던 당시에 이 윤석열 캠프 쪽에서 그 당시에 통장 사본도 이렇게 공개를 했고, 그리고 부동산 계약서도 공개를 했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그 당시에 그 4월 30일 날 계약을 한 걸로 이렇게 매매가 이루어진 걸로 돼 있어요, 등기상에는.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일은 7월 2일이고, 그게 7월 2일이 잔금을 치른 날이란 말이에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이제 통장 사본을 보면 이렇게 됐죠. 4월 15일 날 자기압수표 1억 8천 원이 이렇게 입금이 되고, 그리고 5월 9일 날 2억 원이 그 김만배 씨 누나 이름으로 송금이 돼요.
네네.
그리고 5월 3일 날 이게 타행으로 2회가 송금이 돼서 7억 7천이 송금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받아가지고 뭐 다른 자기압수표로 받아서 송금을 한 건지 아니면 만배 씨 누나가 직접 송금한 건지는 이 돈은 잘 모르겠어요.
네.
김만배 씨 누나가 직접 송금한 돈은 이렇게 김만배 씨 누나 이름이 찍혀 있어요. 이 통장을 그때 공개한 통장 사본을 보면.
네네.
그래서 5월 3일 날 7억 7천, 6월 3일 날 5천만 원. 그리고 나서 7월 2일이 아까 잔금을 치렀던 날이라 그랬잖아요.
네.
5억 플러스 2억 두 차례 김만배 씨 누나 이름으로 이렇게 송금이 돼요.
네.
그래서 이 돈을 합치면 전부 19억 원이 되거든요.
네.
네.
19억 원.
네. 19억이 되는데, 예, 아까 이제 김 기자 얘기대로는 우리가 지금 보이나요? 그 저기 등기부등본?
등기부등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기사창에, 저기 뉴스버스 기사에 등기부등본이 있는데, 거기 보면 7월 2일 날 15억 6천만 원이 근저당 설정 계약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근저당 설정 계약이 된다니까 왜 15억 6천이냐? 보통 근저당 설정 계약은 대출금의 120%를 해줘요.
네.
예. 대출금의 120%가 근저당 설정 그 채권 최고액이라고 그러죠.
네.
이렇게 해서 근저당을 설정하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 딱 13억 대출 받은 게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120, 이 15억 6천이 13억 원의 120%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까 그 김 기자 얘기한 대로 측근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실제 등기부를 떼보니까 실제 또 부합하더라 이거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가 있었나요?
그 다음에 이제 검찰에서 여기 이 집을 몰수 보전을 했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측근 얘기로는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가 있었죠?
네.
대출금 보태서 샀다. 여기까지 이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
그 누나가 집 잔금을 치르고 나서 이제 매입 자금에 상응하는 돈을,
네네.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 아닌가요? 사전에 협의가 있었다라는 부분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사전에 협의가 있었다는 부분.
네. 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왜 그러냐면, 왜 중요하냐면, 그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 전에 우연한 거래였다고 주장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물론 알았는지, 윤석열 대통령 부친이 알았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접근하는 쪽에서는 일단은 알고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협의가 있었다 그러면, 예, 그 협의가 있었다면 일방적으로 무슨 뭐 우연한 거래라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게 두 사람 간의 교감이 이루어진 사랑인지 일방적인 짝사랑인지 <laughs> 이건 알 수가 없지만 어찌됐든 간에 로또 우연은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게 논의가 있었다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혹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 사람들과 그리고 김만배 씨 측 사람들이 서로 알고 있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지는 거죠.
네. 이제 물론 이제 그렇죠. 그 상황에 대해서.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측근은 그 얘기를 안 했다면서요. 어떤 경로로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 게 있나요? 그 정보를 알아야 뭘 사전에 이렇게 협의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양측이.
예.
근데 뭐 사전에 어떻게 추리했는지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사전에 어떻게 했는지는 뭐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한 거죠.
예, 구체적으로 얘기하진 않았는데 이 건과 관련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긴 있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뭐 그건 이제 설이고요. 네. 근데 이 얘기가 측근 얘기라고 금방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가 이제 물론 그 측근이 과거에 이제 그 더 탐사가 옛날 열린공감 TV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시절에도 좀 이런 류로 이렇게 보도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이 집 문제가 등장했을 때 뭐랬냐면 그런 내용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집을 부친 집을 처분해야 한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와서 김만배가 누나를 시켜서 샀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이 얘기를 측근이 했다. 제보자. 그래서 그 제보자가 등장도 해요. 더 탐사. 그 당시에 열린공감 TV에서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더 탐사죠.
네네,
예. 그때 취재에서는 이제 제보자 이 얘기로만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저희들은 이제 아마 다른 측근으로 보이죠. 이제 여기서 제보자 모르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열린공감, 그러니까 더 탐사 측의 제보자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더탐사 측 제보자는 저희가 확인해 본 적이 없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알 수가 없는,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으로 보여요.
네네,
그렇다 그러면 벌써 증언자가 두 명이나 나온 거라는 말이에요.
두 명이나 나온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측근이라고 이렇게 보면 상당히 가까운 사람인 것 같아. 이런 얘기를 알 정도면.
네,
물론 그 더 탐사했던 제보자 A씨라는 분도 여기 측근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도 가족을 잘 아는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네네, 음,
네. 근데 다시 또 이제 한 사람의 측근이 등장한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때보다는 조금 이제 상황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음, 그쵸.
상응하는 자금을 김만배 씨가
20억이 조금 안 되는 그 상응하는 자금을 이제 김만배 씨가 김명옥 씨한테, 김만배 씨 누나한테 줬다라는 내용들은 사실 뭐 구체적으로 나오지도 않았고 언론 보도에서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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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그 상황 나중에 그러니까 그 결국은 매입 자금을 이렇게 줬다라는, 그러니까 이게 준 건지 빌려준 건지 여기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뭔 얘기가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건 아니고 하여튼 건네줬다.
네, 건네줬다.
집, 네, 그 건네줬다.
네.
갔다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그거를 어떻게 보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아까 몰수보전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검찰에 저희가 질문을 남겨놨었는데요. 그 몰수보전은 결국에 김만배 씨가 이 자택을 샀다고 보는 것이냐, 제가 질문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네,
김만배 씨의 누나가 김만배 씨로부터 무상으로 범죄 수익을 교부받아 취득한 재산으로 보고 몰수 보전했다, 이렇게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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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김만배 씨 누나가 김만배 씨로부터 거기 그 답변 딱 보면은 무상으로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무상으로.
네.
무상으로 범죄 수익을 교부받아 취득한 재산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교부받아. 그렇죠.
그렇게 판단해서 몰수 보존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상으로 받았다는 건 아까 그 뭐죠, 측근 얘기하고 이렇게 좀 일맥상통한다고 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매입한 뒤에 매입 자금에 상응하는 돈을 건네줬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무상으로 받는 게 되잖아요.
무상으로 줬으니까, 예.
결국은 무상으로 취득한 게 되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체적 과정에 대해서는 검찰 관계자 그때 뭐 문자 메시지 답변이 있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는 또 검찰에서도 설명을 해주진 않았습니다.
네, 그 부분은 이제 없었지만 하여튼 답변이 무상으로 돈을 받아 취득했다는 점을 인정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돈이 갔다는 거, 그러니까 이 측근의 얘기와 이 얘기가 지금 딱 뭐랄까 아귀가 들어맞는다고 봐야 되잖아요.
저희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이거 취재하면서 이제 김만배 씨의 누나한테도 질문을 했었는데요.
네, 네.
김만배 씨의 누나도 저희가 이제 한번 문자를 남겨놨었고, 제가 한번 찾아가 보기도 했었고, 나중에 전화를 했는데, 문자를 보냈을 때는 이제 답변이 없었는데요.
네. 네.
전화를 했을 때는 이제 수사 중이라 말씀드리기가 어렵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조심, 예, 그렇죠.
네. 스럽죠. 네.
좀, 김만배 씨 지금 어떤 상태예요?
보석 신청.
보석이 신청돼 있는 상태잖아요.
네. 네.
네.
구속이 돼 있는데 보석이 신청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석 재판을 하고 있죠.
네.
진행 중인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김만배 씨가 나오는 재판에서 이제 보석 관련한 언급이 나올 줄 알았는데요.
네.
생각보다 이 판단이 좀 늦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내용은 아직 발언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판단은.
보통 보석 재판을 하게 되면 기간이 좀 있나요? 정해져 있나요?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보석 재판은 최대한 이제 빨리 판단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문제는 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는 몇몇 이제 이 피고인 혹은 이제 용의, 그 피의자로 보이는, 아, 피고인으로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보석 신청을 했음에도 아직까지 판단이 안 나온, 올해 초에 했는데도 안 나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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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정진상 씨, 김용 씨, 뭐 대장동 관련해서 된 사람 보석으로 나온 사람은 한 명도 없죠, 지금.
나온 사람은 있습니다. 정진상 실장이 아마 최근에 나온 걸로 제가, 네네.
아, 보석이 나왔나요? 네. 허가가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러면 지금 김만배 씨 같은 경우는 보석 재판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누나 입장에서는 이 답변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점, 그래서 이제 아까 수사 중이라 말하기 어렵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이제 그 얘기하면서 나중에 이 상황이 좀 정리가 되고 나면 또 얘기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얘기했는데요.
네. 네. 네.
예, 그 뒤에는 이제 제가 또 연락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뭐 어쨌든 문자로도 보내고 전화 통화도 하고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문자로는 정확하게 아까 확인하는 질문을 던진 거죠. 그 측근한테 들었던 내용들을 확인하는 질문을 던진 거죠.
네, 한 4개 정도 이제 확인을 하려고 문자를 보냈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답변이 좀 있었어요?
요즘은 이제 문자도 읽었는지 표시가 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읽었는지 표시가 그 당일에 이제 표시가 사라졌는데, 읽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읽은 표시가 나온 거죠.
그렇죠. 읽었다는 건데 그때는 답변이 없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추후에 전화를 했더니 아까 뭐 이제 말하기 곤란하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근데 이 문제가 이제 결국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알았냐 몰랐냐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그 당시 캠프 시절부터 우연한 거래라고 몰랐다라고 하잖아요.
네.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3명 정도 소개받았는데
부동산 세 군데에서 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김씨 누나였는데 그거 뭐 어떻게 아냐.
김만배 씨 누나였다. 네. 네.
꿈에도 몰랐다. 그래서 굉장히 우연하게 이루어진 거래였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런 얘기가 나온 다음에 로또가 한 800만 분의 1 정도 된다고 해요.
네.
로또 당첨될 확률이.
<laughs> 네. 네.
홍준표 그 당시 경선 후보였죠. 경쟁 후보였는데 홍준표 의원도 지금 대구시장인데 뭐라고 한 얘기가 있잖아요.
네. 네. 로또 당첨만큼 어려운 우연의 일치다.
네.
네.
예, 그 페이스북에도 올렸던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로또 당첨보다 더 어려운 우연의 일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 자, 지금 그 홍준표 의원 저기가 떴네요. 그죠?
네.
네, 한번 페이스북에 금방 얘기한 내용들이 지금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자, 근데 이 우연이냐 아니냐 갖고 또 이제 그 최근에도 이게 지금 그래서 매듭 지어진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논란은 계속해서 되고 있고요.
네.
국회에서도 이와 관련된 설전이 있었는데요.
네, 네.
그거는 저희가 영상이 있어서 영상을 한번 보고 가시죠.
그렇죠.
그 당시에 그 집을 살 확률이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근이죠, 그것도. 네.
80만 분의 1의 확률이다. 로또가 3번 연속 당첨될 확률이다 라고 했으면, 그리고 국민들이 또 언론이 그렇게 의혹을 제기를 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의 조사, 뭐 소환조사는 아니더라도 김만배 누나에 대해서 서면 조사라도 한다든지 뭐가 가시적인 조처가 있어야 아, 수사를 공정하게 하고 있구나, 외관상으로라도 그렇게 공정하게 하고 있구나 라고 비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만배 누나와 그 관련해 가지고 하신 그런 그 거래는 부동산이 거래한 것이고 당시 시가에 부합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은 여당에서도, 그러니까 야당에서도 이제 더 이상 의혹 제기 끝난 얘기로 알고 안 하시는 부분을 알고 있거든요. 만약 진짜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해 특검을 하시는 거라면 저는 좀 이해하기 어렵고요.
네.
야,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김의겸 의원도 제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근데 한동훈 장관은 이거는 끝난 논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지금.
네, 그 얘기인데, 그러니까 로또 세 번 맞을 확률이다 이런 식의 이제 김의겸 의원이 제기를 하면 수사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동훈 장관은 그 다 끝난 얘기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네, 이미 끝난 논란이라 야당에서도 문제 제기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다.
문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그 뭐 당 시가에도 부합하고 뭐 해서 이제 좀 쉴드를 친 것 같아요.
그렇죠.
쉴드를.
네.
예.
근데 여기서는 가격이나 시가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알았냐 몰랐냐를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한동훈 장관의 답변은 약간 이제 이 포인트 논점은 좀 벗어난 그런 답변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그, 뭐랄까, 우연한 거래다라고 했을 때, 김만배 씨 측에서 거기에 대해서 무슨, 저기, 알고 접근한 게 그동안에는 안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반박할 내용이 없어서 의혹 제기가 더 안 됐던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었던 거지, 이게 끝난 사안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단지 수면 아래 가려 있었다 이런 거잖아. 가라앉아 있었다.
네.
근데 다시 얼마든지 이게 올라올 가능성이, 폭발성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거에.
그렇죠.
네.
지금 이 건, 그러니까 이제 2명 이상의 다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나타난 거고, 보통 이제 저희가 기사를 쓸 때도 3명한테 확인이 되면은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저도 예전에 수습할 때 이제 들었었는데, 지금 한 명만 더 나타나면 사실상 이거는
네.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왜 두 명밖에 안 나왔는데 기사를 썼어요?
<laughs> 아니, 두 명만 나와도 쓸 수 있지만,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제 아니고, 하여튼 다 취재를 한 거잖아요.
네네.
검찰 관계자도 취재를 했고, 지금 검찰 관계자 취재한 거 몰수 보존 내용들이 이 취재한 내용과 지금 아귀가 완전히 그러니까 확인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쓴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니, 이제 이 김의겸 의원의 발언이나 뭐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네.
<laughs> 네. 네.
네, 한 명 더 나타나면 진짜 빼도 박도 못하는 사실이 되는 거 아닌가. 예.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사람이 많이 주장한다고 해서 사실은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사실이란 건 사실관계가 확정이 돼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금방 얘기한 거는 한 사람이 더 나타나고 이렇게 증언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신빙성이 더 높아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 얘기한 거죠. 예.
네.
<laughs> 아니, 세 사람이 주장한다고 이게 꼭 사실이란 보장은 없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죠.
그죠?
네네.
근데 이제 신빙성이 더 주변에 갈수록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신빙성이 높아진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상식적으로 볼 때도 이게 사실 아까 로또라 그러는데 벼락 맞을 확률보다 더 높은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그 벼락 맞을 확률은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확률상으로 이렇게 했을 때 그보다 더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우연에 우연에 우연히 겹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마침 그 시기에 배당금을 받은 시기에, 네, 예, 윤석열 대통령이 마침 또 집을 그 부친이 집을 못 팔고 있어야지, 네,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확률들, 그것도 김만배 씨는 집이 어디 수원인가요?
네. 네. 이 집을 꼭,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이 아니 경기도죠.
아, 네네. 네네네네.
근데 경기도인데 여기 또 서울에서 살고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그 당시에 중앙지검장에서 이게 이제 4월 달에 매각이 된 거잖아요. 계약 체결이 된 건데, 6월 달에 총장 지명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검찰총장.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딱딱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계약까지 성사되려 그러면, 참, 뭐라 할까요?
네.
로또 확률 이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우연에, 우연에, 우연을 겹쳐야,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건 너무, 너무 우연이라고 설명하기에는 조금,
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저는 이렇게 봐요. 이제 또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알았냐 몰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취재가 돼야 되겠지만, 더 이제, 이 부분은 계속 수면에 가라앉아 있다가 언젠가는 또 튀어나올 부분이에요.
네. 네.
네, 그렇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한쪽은 갖다 댔는데 이게 손발이 같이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계약이 되려 그러면. 근데 한쪽은 알고 접근했다는데 한쪽은 모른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손 빼고 맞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건 수면으로 떠오를 수 있는 요건을 갖추고 있다.
네네.
그런 폭발성 있는 의혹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요한 부분은 검찰은 이걸 알고 있다고 봐야 되잖아.
네.
그렇게 답변을 해왔으면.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지금 추가적으로 이 김만배 씨의 누나가 뭐 서면 조사를 받거나 뭐 참고인 조사를 받거나 뭐 그런 내용들은 이제 그 김의겸 의원도 물어봤지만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까 한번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김만배 누나 조사를 받았다고 한다.
네.
그러니까 어느 건과 관련해서 조사를 받았는지 모르지만 한동훈 장관이 그날 답변에서는 조사를 받았다고 한다고 답변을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김만배 씨의 누나가 뭐 천안 그 이제 이 대장동 사업에도 이름이 올라 있었기 때문에 뭐 그것과 관련돼서 뭐 수사를 받았을 수도 있어서 이거 딱 떨어지는 수사를 했는지는 저희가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건 관련해서 수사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아까 말하자면 뭐라 그랬죠? 그 검찰 관계자가 무상으로,
무상으로. 네. 건네준 돈.
교부된 취득한 재산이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김만배 씨가 범죄 수익으로 얻은 돈에서 무상으로 취득한 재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 정도로 얘기를 할 정도 되면 검찰은 자금 추적을 다 해서 알고 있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정황을 알고 이미 무상으로 교부받았다는 것까지 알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주변 사람 분에서 얘기했던 대로 얼마요? 그 집을 매입한 자금에 상응하는 돈이 같다는 거를 검찰도 다 파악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20억이 조금 안 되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그도 그럴 만한 게 검찰이 지금 그 김만배 씨가 지금 다시 추가 구속된 게 뭐예요? 범죄 수익 은닉 혐의잖아요.
예, 맞습니다. 범죄 수익은이.
범죄 수익 은닉 혐의잖아요. 그 범죄 수익이 은닉이 되고 뭐 하려고 하면 자금 추적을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검찰도 자금 추적을 해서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이제 상식적인 추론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상황에서 이미 그러면 그 집은 누가 샀다?
김만배 씨가 <laughs> 산 것으로, 네, 추정이,
그렇죠. 추정이 아니죠. 이제 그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음,
명의자는 김만배 씨 누나고, 소유자도 지금 누나고, 계약 거래 상대방도 김만배 씨 누나지만 실제 돈을 낸 사람, 협의도 있었고 실제 돈을 낸 사람이 김만배 씨다라는 게 나온 거잖아요, 지금.
네, 네, 음, 네네.
네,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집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런 추론이 완전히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 집은 누나가 대리로, 김만배 씨를 대리로 해서 김만배 씨가 산 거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현재는 지금 여전히 그 집의 등기상 소유자는 김만배 씨 누나로 돼 있죠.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제 수면 아래에 있는 폭발성 있는 의혹 사항이다. 이렇게 하고 정리를 하고 추가로 계속 김 기자가 더 취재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정리하고 넘어가죠.
네, 네.